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 건강을 위해서 하체 운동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가장 기본적인 스쿼트를 알려드렸는데 이제 오십 대가 되시다 보니 무릎 쪽이 조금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운동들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대요. 그래서 중년 여성이 무리하지 않는 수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은 뭐가 있을까요?
누구나 쉽고 편하게 하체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찾고 계신가요? 관절에 무리 없는 운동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앉아서 하는 하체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각각 일 분씩 총 팔 분짜리 운동입니다. 보면서 같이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운동할 시간이 없으신가요? 요즘 직장인들은 일과 모임 등 바쁜 일정으로 운동할 시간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은 운동할 시간을 따로 내기보다는 잠깐 잠깐 시간 날 때 하는 운동으로 운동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진입 장벽을 낮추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운동은 언제 어디서나 앉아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밥 먹기 전에, 티비 보면서, 일하다 쉴 때 등 언제든지 시간 나면 반복해주세요. 어느새 튼튼해진 하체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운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뒤꿈치 올리기. 엉덩이를 걸치고 의자에 앉아주세요. 몸을 최대한 앞쪽으로 빼주세요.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상체의 무게 중심을 앞으로 보내주세요. 앞쪽에 무게가 실렸다면 뒤꿈치를 위로 올려주세요. 뒤꿈치 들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종아리 근육 운동입니다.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린답니다. 발로 오는 혈액을 다시 위로 보내주기 때문인데요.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 필수적인 근육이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시작이니 스트레칭도 되는 간단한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종아리가 땡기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이. 앞꿈치 올리기. 이번에는 앞꿈치를 올려보겠습니다. 종아리와 앞 정강이 근육 운동입니다. 최대한 많이 올려주세요. 정강이 앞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며 천천히 반복해주세요. 발목의 안정성이 향상되는 운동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달리기 같은 운동을 할 때 발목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종아리나 발목이 약하면 통증이나 부상에 쉽게 노출됩니다. 이 운동을 통해 발목 안정성을 향상시킴으로써 통증을 완화하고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신체의 균형 감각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흐트러진 자세를 바로잡고 몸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삼. 한쪽 무릎 들기. 양손은 골반에 대주세요. 한쪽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위로 들어주세요. 엉덩이 근육과 고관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입니다. 몸을 접었다 펴는 과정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합니다. 엉덩이 근육 강화를 통해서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을 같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쉽죠? 운동을 처음 할 때는 복잡하고 부담되는 동작보다는 이렇게 간단한 동작으로 운동에 대한 흥미를 올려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반대편 다리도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도 영상만 보시고 동작은 안 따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도 눈 딱 감고 딱 십 초만 따라해보세요. 신기하게도 기분이 좋아질 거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사. 한쪽 무릎 펴기. 한쪽 다리의 무릎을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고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준 뒤 들어올려주세요. 다리를 들어올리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무릎을 쫙 펴주는 것에 집중해주세요. 허벅지 앞쪽에 대퇴사두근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 없이 무릎 관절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만 열심히 하셔도 무릎 통증을 많이 줄여줄 수 있으니 매일매일 반복해주세요. 동작이 너무 쉬우신 분들은 밴드를 활용해주세요. 반대편 다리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완전히 펼 때 무릎에서 딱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이것은 무릎 관절이 움직이며 발생한 압력 변화로 생기는 소리입니다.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오. 양쪽 무릎 펴기. 이번에는 양손으로 의자를 잡고 양쪽 다리를 동시에 펴주세요. 균형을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의자를 단단히 잡아주세요. 양 다리의 허벅지와 대퇴사두근을 동시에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일 분 동안 쭉 반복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육. 무릎 펴고 발목 돌리기. 한쪽 무릎을 펴고 발목을 돌려주세요. 처음엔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발목은 하체의 시작입니다. 그러한 발목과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단련시켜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해줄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반시계 방향으로도 돌려주세요. 반대편 다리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칠. 허벅지 조이기. 허리를 편하게 펴고 앉아 허벅지 사이에 양손을 끼워주세요. 허벅지를 조여주세요. 허벅지 사이에 책이나 쿠션을 놓으셔도 좋습니다. 허벅지를 오 초 정도 조였으면 펴고 잠시 쉬어주세요. 반복해주세요. 오 초씩 조이고 잠시 쉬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안쪽 근육인 고관절 내전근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다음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팔. 무릎 들고 엉덩이 벌리기. 마지막 운동입니다. 양손으로는 의자를 잡고 균형을 잡아주세요. 양 무릎을 들어주세요. 무릎을 좌우로 벌렸다 닫았다 해주세요. 허리에 부담 없이 엉덩이 근육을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엉덩이에 자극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마지막 일 분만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잘 해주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정말 간단한 동작들이었지만 생각보다 다리가 당기고 단단해진 느낌이 드시나요? 그랬다면 축하드립니다. 하체 근육이 한 단계 성장했네요. 운동이 도움이 되었다면 이 운동을 앉아있을 때, 생각날 때마다 해주세요. 일하다 찌뿌둥할 때, 밥 먹기 전에, 티비 볼 때 등 찾아본다면 잠깐 잠깐 짬나는 시간은 아주 많답니다. 이 운동을 한 번씩만 해줘도 무려 팔 분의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십 분 정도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보다 조기 사망 위험이 약 십팔 퍼센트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게 얼만큼이든 몸을 움직이는 건 건강에 좋다. 그리고 더 움직일수록 더 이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위 운동을 기억해서 꾸준히 반복해 줍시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점점 성숙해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 성숙함을 위해서는 건강한 몸과 마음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 항상 건강합시다. 건강하기 위해 노력합시다. 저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앉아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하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건강과 운동에 관련된 좋은 컨텐츠들을 모아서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갈 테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